예, 여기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원래 한라산이, 아, 보이긴 보이는구나. 한라산이 저기 저 어스프레하게 보이네요. 그러면 이제 저쪽이 서쪽이라는 얘기고, 그러면은 한라산의 남쪽이 아니라 동쪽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가 표시가 좀 해놨는데요. 정확하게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가만히 있어보자. 한라산이 저긴데 해가 저쪽으로 지고 있으면 분명히 여기 한라산의 동쪽인 건 맞죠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을씨년스럽군요. 네. 제주도 참 오랜만에 왔네요. 일단 뭐 너무 짧은 체재 후에 에, 올라가야 된다는 점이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뭐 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. 왔다는 게, 예, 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.